우리 지역에 이천이십 년부터 대구의 어, 북구 경북대 인근의 이슬람 사원이 들어서면서 지역에 또 갈등이 됐고 또 세계적으로 무슬림들에게는 우리가 짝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또 마음 아픈 또 생각을 하게까지 했던 사안입니다. 지금은 좀 어떤 상황이에요?
대현동 이슬람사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사를 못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공사를 시공하는 과정에서 건축주가 있고 또 시공사가 있잖아요. 시공하는 업자가 이 건축 과정에서 필요한 스터드 볼트라는 부품이 있어요.
음.
그게 뭐 건축물 안전과 관련된 부품인데
예.
네.
공사를 하는 동안에 스터드 볼트 일부가 그 체결되지 않고 누락된 사실이 감리에서 밝혀지면서 이 문제 때문에 시정 명령을 내리고 해서 지금은 건축 그, 그 시정이 되기 전까지는 공사를 못하는 상황인데 그 다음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긴 게 이 책임 소재를 이걸 누구 책임이냐
음. 음.
아.
음.
따지게 돼서 그 문제가 법원에도 그것도 체류하고 있어서 당분간 그 문제가 정리될 때까지는 어 약간 지체될 것 같다.
음. 주민들하고 갈등에다가 뭐 다른 소송까지 계속 벌어지고 뭐 이렇게 뭐 실타래로 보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꼬여가지고 어떻게 풀지 모르는 상태가 지금 된 것 같은데
음.
네.
사실은 뭐 이슬람교를 믿지 마라, 안 된다, 종교적 자유 억압 이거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고 그 위치에 그 시설이 있으면 우리의 주거권이 침해된다 이 주장이 다잖아요, 주민들은.
어 그게 조금 복잡하긴 해요.
어.
그 초기에는 안 그랬어요. 주민들이 막 그 종교의 막 그런 무서움 정도였죠.
음.
예.
음.
근데 다른 종교 단체들이 이런, 이런 거 만드는 종교 단체들이 나와가지고
음.
종교 배척까지도 되어버렸나요?
예, 배척 이야기를 하니까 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아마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받아들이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전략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거나 뭐 그런 과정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런 갈등을 부추기는 종교단체는 여기서 이 판에서 그냥 나가줘야지 문제가 풀립니다.
오늘 유스민 앞에 시위대가 올 겁니다. <laughs> 나가면 유스민 앞에 박 기자를.
<laughs>
대학에서도 좀 나서주면 좋을 텐데 대학에도 계셨잖아요.
네.
<laughs> 어떤 역할을 좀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이게 경북대에서 어, 논란이 된 이후에 대자보 같은 게 많이 붙었어요. 이제 너무 혐오가 심했다 이런 식으로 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이전까지는 그 무슬림 유학생들끼리만 이 문제에 마주해야 되고 해결해야 됐던 그 이후에 이제 사건이 막 시끄러워지니까 우리는 뭐 혐오에 반대한다 뭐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상 어 뭐 조금 되돌리기에는 좀 늦은 시점이었다라고도 좀 생각이 되죠.
음.
그런 것도 있고 학교라는 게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관인데 그만한 역할을 못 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이렇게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숨겨진 또 키, 키, 핵심 키가 또 경북대인데 아무런 역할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은 일부 아주 조그만 부, 그 일부가 실제로 대자보도 붙이고 그 붙이면서 주민들과 마찰도 생기고
음.
네.
그런 경우도 생겼는데 전반적인 학교 분위기는 이 대학, 요즘의 대학이라는 게 공, 공론장이 많이 붕괴된 게 지금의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맞아요.
대부분 무관심인가요?
대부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또 문제가 잘 안 풀리는 것도 있습니다.
음.
그 외국인 유학생이나 또 이주민을 적극적으로 유치한 주체가 또 정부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부도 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같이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신경 안 쓰고 살아왔다라는 거 이제 보여주는 거죠. 문제가 터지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막 준비하려고 그러면 뭐 요즘 한국 사회 그런 게 왜 필요해? 뭐 그렇게 말했겠죠. 뭐 무슬림 기도하는 데가 뭐가 무슬림이 얼마나 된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겠죠, 예전에는.
음.
결국 그러다가 문제가 터지니까 수습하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왜냐하면 저 끝에, 이 문제의 저 끝에는 그러니까 어쨌든 한국에 오는 무슬림들이 한국에서 자신의 종교적 행위라는 것이 뭔가 배척당하지는 않았다라는 결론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명백한 거라는 거죠. 한국 사회가 글로벌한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지점에 대해서 얼마나 환대할 수 있느냐, 그 지점의 결론을 내놓고 그 과정에 대한 소통과 고민들이 많이 필요할 것이고, 가장 핵심적인 것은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음.
<laughs> 별거 안 한다, 음.
<laughs>
기도하는 거라는 거죠.
네. 실제로 우리가 이런 뭐 잘 해결해 나간 그런 또 경험들과 지혜, 노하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울산 기억하시겠지만 얼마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프가니스탄 기여자들이 울산에 왔어요.
음.
당시에 이제 아이들 초등학교에서도 맞이하고 했었는데
음.
맞습니다.
학부모, 지역 주민들이 많이 반대했었죠.
음, 네.
하지만 당시 교육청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었습니다. 뭐 간담회, 설명회 꾸준히 열고요. 또 지역민을 위한 다문화 이해 교육, 또 특별반 환경 구성, 학생 복지, 급식 지원 등을 하면서 결국에는 또 잘 정착했던 이런 또 경험이 있죠.
네. 그때 이제 우리가 뭐 교육감을 정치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직접 선출하는 사람이니까 정치인으로 본다면 당시 이제 울산 교육감 노옥희 교육감이죠.
네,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
지금 이제 고인이 되셨는데 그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한 번의 상징적인 장면을 보여주셨죠.
네.
막 이렇게 시끄러웠어요. 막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그러면 공교육이 이들을 배척을 하면 도대체 공교육은 의미가 뭐냐라는 질문과 함께 준비를 시켰죠. 그리고 입학하는 날 손을 잡고 함께 갑니다. 신호를 주는 거예요. 교육감이 그렇게 행동을 하면 약간 오해를 가지고 있는 교사도 아, 이거는 목표가 정확한 거야.
음.
혹시 그걸 오해하고 다른 학부모들도 생각이 달라지거든요.
저도 느낀 게 대구에 만약에 저런 정치인이 있었다면, 고 노옥희 그 교육감님과 같은 저런 정치인이 있었다면은 이 문제가 다르게 흘러갔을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이게 대구에서 제가 북구청장 이야기를 자꾸 하지만 북구청장 포함해서 홍준표 시장도 네, 어, 저 그 중요한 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문제에서는 약간 회피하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대구시장도 역할이 있겠죠.
할랄 이런 사업도 걸려 있어서 그런 건가 싶긴 한데 그 적극적으로 아, 그, 예, 그 무슬림을 품어주는 듯한 그런 메시지를 내지 않고 있어요.
그 지금 현재 대구에서 발생하고 있는 갈등하고 유사한 사례 갈등은 이제 유럽 사회에서 이미 기존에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영국의 버밍엄 지역에서 있었던 모스크 건립 갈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외국 같은 경우는 이런 갈등 사례가 발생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만들어지는 게 어떤 대화 협의체가 가장 먼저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끌어 나가는 주체는 양쪽의 어떤 신뢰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신뢰성이 있는 공적인 기관이 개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제 요 어떤 갈등을 해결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 가장 시급한 거는 무슬림 측과 그런 한국인 그 측의 주민들 측의 신뢰를 모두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관이 됐든 아니면 어떤 특정인 기구가 됐든 그런 분들이 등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가장 중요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대구 사례 같은 경우는 지금 특별한 경우인 것도 맞는데요. 요거를 조금 다시 얘기하면은 특별한 경우는 앞으로도 조금 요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특별하다기보다는 앞으로 우리 사회가 반복적으로 마주할 수 있는 일이 시작된 지점이다라고 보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관심이라는 키워드를 던지고 싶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 한국 사회가 이제 앞으로 어, 진짜 다양한 국가나 다양한 종교나 다양한 문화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됐는데 어, 그런 사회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의 관심을 가지고 이 오해를 가지지 않고 어, 서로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면은 어, 이 이슬람 대구 이슬람 사원 문제 같은 이런 문제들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것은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보편적 권리 안으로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교의 자유라는 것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현대사회에 어울리도록 다시 재현을 시킬 수 있느냐, 만들어낼 수 있느냐에 대한 숙제를 늘 안고 있는 것이죠. 그 지점에 주목을 해서 한국에 살고 있는 무슬림들이 이 한국의 민주주의 헌법에 보장하고 있는 종교의 자유라는 것을 스스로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사랑이 다합니다.
예, 민주주의에 또 중요한 게 다양성과 존중이라는 키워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가 우리 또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해 냈듯이 어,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지역의 갈등도 이런 다양성과 존중의 관점에서 충분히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필요한 시민의 품격은 또 경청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경자가 몸을 기울인다라는 뜻인데요. 또 다른 문화, 다른 종교와도 눈을 맞추고 더 많이 대화하기를 바라겠습니다.